그래서 내가 가서 거기서 진리를 발견하면 내가 예수 믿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교회를 나가봤다는 거예요. 믿으려고 간 것이 아니라 거기에 진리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그래서 그것도 뭐 또 이 비유하고 비슷해요. 진주를, 값진 보화를, 진주를 찾으려고 막 열심히 돌아다녔는데 이제 교회까지 오게 된 거예요. 근데 교회에서 말씀 속에서, 성경 속에서 아, 진리를 딱 깨달은 거예요. 이렇게 쉬운 진리가 여기 있구나. 자기에게 다 깨달음 주더란 거예요. 아, 이것이 진리인데, 이렇게 쉬운 진리가 여기 있는데 그 불교에서는 그렇게 열심히 그 불교를 해도 이런 진리를 모르더란 거죠. 그래가지고 불교를 다 끊고 절에 가지 않고 교회 와서 지금 열심히, 얼마나 열심히 열심히 지금 교회 다니고 봉사하는지 몰라요. 지금은 직업 다 치고 학생들 가르치고 하는데 뭐 성경 공부도 얼마나 많이 해가지고 저는 우리 교회에서도 저하고 성경 공부를 몇 달 했어요. 그래도 막 노트가 막 팍팍하게 막 공부 잘하니까 노트 필기도 잘하더라고요. 막 이만하게 길게 해가지고 얼마나 모범생이에요, 모범생. 그래서 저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우리 고등학교, 어, 동기들 모여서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성경 공부를 이제 인도를 합니다. 하는데 꼭꼭 나오는 이제 멤버입니다. 멤버인데 거기 나오는 우리, 어, 동기들은 이제 다들 이제 저하고, 저하고 이제 연배 같으니까 지금 뭐 회사에 다니면은 다들 사장이나 회장, 의사 뭐 이런, 그리고 이제 안 그러면 은퇴했고 뭐 이런 정도로 전부 다 이제 그 교회에서는 전부 뭐 안수 집사 아니면 장로님들 뭐 이런 수준이니까 굉장히 이제 좀 수준이 높은 그런 이제 믿음 있는 친구들인데, 거기서도 얼마나 이제 이 친구가 뜨거워요. 뜨겁고 진리를 찾았으니, 진리를 만났으니까 뜨거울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지금도 그래요. 불교 다니는 친구들이 있으면 내내 데리고 온다. 내가 전부 전도할게. 자신이 있는 거예요. 왜? 불교는 진리가 없는데 기독교 오니까 진리가 있으니까 내가 그것을 가르쳐 주면은 그네들은 뭐 백발백중 교회 오게 돼 있다는 거죠. 자기가 직접 체험했으니까. 바로, 어, 그런 것입니다. 값진 진주, 진리가 분명히 있는데, 우리 삶 속에서 바른 길이 있는데, 천국 가는 길이 있는데 그 길을 지금 찾고 있는 이 사람은 아, 찾아 만난 거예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천국을 본 거예요. 그래서 다 버리고, 이 세상에 거 다 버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다.
이것이 얼마나 귀한, 천국은 이렇게 귀한 것이다. 진리는 이렇게 귀한 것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그러잖아요. 내가 전에는 가진 것이 많았고 아는 것이 많았고 고상한 것이 참 많았어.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는 그런 것들이 하나도 가치가 없는 것이라는 것을 내가 알았어. 그래서 나는 그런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오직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 이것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고 십자가, 이것이 가장 귀한 것이다. 십자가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알고 나서는 다른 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무것도. 우리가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며 정말 예수님의 말씀 따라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한다면 이 세상의 것은 아무리 보아도 가치가 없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까지 믿음이 연약한 그리스도인은 지금도 세상 속에서 잘 살고 잘 먹고 잘 입고 좋은 차 타고 큰 집에 사는 사람을 부러워하면서 왜 저네들은 저렇게 형통하게 잘 살까를 아직까지도 마음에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결코 형통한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형통이라는 것은 그런 데 쓰는 단어가 아닙니다. 형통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형통한 것이지 세상 일에는 형통이 없습니다. 왜? 그들은 멸망의 벼랑 끝에 선 아주 불쌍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이제 한 발짝만 더 가면 벼랑 끝으로 떨어지는 아주 불쌍한 절망적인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그것이 보입니다. 그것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은 그것을, 그 사람들을 부러워할 줄 모르지만 우리의 눈에는 분명히 그들이 바로 발끝 앞에 있는 벼랑이 보이거든요. 그러니 그들은 불쌍한 인간이죠. 불쌍한 사람이죠. 지금 비록 좋은 집에 살지는 못하고 좋은 차를 타지 못하고 가진 것이 풍성하지는 못하지만 우리는 그보다도 더 풍성한 좋은 진주를, 귀한 보화를 우리는 찾았기 때문에 우리가 더 부유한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말을, 이 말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무도 안 믿는가 봐. 아무도 안 믿기는가 봐. <laughs> 이 말이 마음에 닿아야 돼. 이 말씀이 마음에 닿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아멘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더 이상 방황하지 않습니다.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습니다. 세상 속으로 우리가 발걸음질을 하지 않습니다.
인생은 짧아요. 인생은 짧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세상은, 세계는, 시간은 무지무지합니다. 무궁무진합니다. 무지무지한 것이 아니라 무궁무진합니다. 오늘 칼럼에 이제 죽음에 대해서 썼습니다만은 오늘은 그 제일 전 단계만 썼습니다. 이제 다음 주에 또 그 다음 단계를 쓰겠습니다. 우리의 죽음은 죽음이 아니고 우리의 죽음은 시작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상 속의 사람들은 죽음이 끝입니다. 그 죽음 이후는 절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삶은 잠깐이고 우리가 이 세상에서 끝을 내고 이제 죽음을 맞이하는 그 순간은 죽음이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새로운 세계가 시작되는 새 세상의 시작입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비전이 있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봅니다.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며 물가로 끌어대고 내고 앉아서 좋은 것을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리니라. 자, 이것이 그물의 비유. 천국은 어떤 것인가? 천국은 누가 들어갈 수 있냐? 누가 들어가느냐? 그물에 고기가 가득 들어왔어요. 그런데 그 고기를 다 쓰지는 않는다는 거죠. 좋은 고기만 쓴다. 나쁜 고기는 쓰지 않습니다. 이 세상 끝에 우리 주님이 이제 다시 재림하셔서 이 세상 사람들을 심판할 때에 천국 갈 백성과 천국 가지 못하는 지옥불에 들어갈 백성들을 구별합니다. 구별. 의인과 악인을 구별합니다. 좋은 고기와 나쁜 고기를 구별하듯이 사람을 심판합니다. 그래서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 고기를 구별하는 사람 분명하게 구별한다는 거죠. 여러분은 무슨 고기가 될까요? 좋은 고기가 될까요? 나쁜 고기가 될까요? 우리는 무슨 고기가 되죠? 좋은 고기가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천국 가는 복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이 비밀, 이 비밀을 우리가 알았으니 이제 우리는 다른 것에 우리가 허탄한 곳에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둘 필요가 없는 거예요. 물고기, 나쁜 물고기는 어떤 물고기를 나쁜 물고기라 합니까? 쓸모없는 거죠. 우리가 천국 가고 천국 가지 못하는 것은 어디다 기준을 둡니까? 그 기준이 어디 있습니까? 좋은 물고기와 나쁜 물고기의 기준, 선인, 우리의 의인과 악인의 기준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우리의 인생으로, 우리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는 자들과 하나님 없이도 내 힘으로도 잘 살 수 있다, 예수는 하나님이 아니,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라고 살아가는 그러한 무지한 교만한 인생들하고 구별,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더 이상 세상을 우리가 부러워하지도 말고 세상을 두려워하지도 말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굳건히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좋은 물고기가 그릇에 담겨서 정말 쓰임받듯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 예수님을 우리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분에게 의지하고 우리가 어려운 문제에 부닥칠 때에 그분에게 기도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천국 백성이요, 이것이 바로 복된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감추어진 보화를 찾았고 값진 아주 좋은 최상급의 진주를 우리에게 진주를 찾은 그런 우리는 바로 행운아인 것입니다. 행운아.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아주 높은 자존감을 가지고 항상 자랑스러운 마음으로, 그죠? 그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그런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모든 것을 자기 소유를 다 팔고 그 천국을 소유하는 그런 귀한 일들이 정말 이 세상에서 많이 일어나서 아직까지도 하나님을 모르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고 천국 가지 못할 백성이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구주로 삼아 천국 백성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